안녕하세요. 압구정 유앤아이치과 홍호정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코로나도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가고 있고, 마스크도 야외에서 벗어가고 있고, 여름도 다가오고 있고, 운동을 많이 하고 싶은 그런 의욕이 샘솟는 시기라는 생각이 들어요. 고강도 운동을 할수록 치아에도 조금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치아는 깨질 수 있다는 부분이에요. 치아는 깨질 수도 있고 갈릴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사고에 의해서 큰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는 그런 살아있는 조직이라는 점, 이것에 대해서 우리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운동할 때 우리 흔히 이를 악물고 운동하고 힘을 꽉 주고, 아, 운동하고 났더니 턱이랑 이가 아픈 것 같아, 이런 말씀 많이 하실 수 있어요. 이를 악물고 운동하고 나면요, 실제로 이가 갈립니다. 축구나 아니면 공에 맞을 수 있는 테니스 이런 여러 가지 안면에 충격이 가해질 수 있는 운동들은 이를 깰 수 있어요. 돌출된 치아들이 보통 먼저 깨지는데요. 가운데 치아 중에 위나 아래가 이렇게 혼자 몇 개 나와 있는 경우 있거든요. 다 가지런한 치아는 오히려 잘 안 깨지고요. 이 밑에 보이는 까만 라인이 뭐냐면 바깥층에 에나멜층이 있고 법랑질 안쪽 층이 있어요. dentin이라고 부르는 이 dentin이 노출이 됐다고 표현하는데, 첫 번째 층 말고 양파처럼 한 겹 깠을 때 두 번째 층이 노출돼서 오시면 보통은 시립니다. 아이스크림 같은 거 베어 물면 화들짝 놀랄 만큼 시릴 수 있어요. 계속 그거를 방치하면 속의 신경이 괴사된다고 해서 이렇게 치아 색이 이렇게 완전히 변할 수 있어요. 이거는 치아 신경이 죽은 거거든요. 이 치아들 어떻게 치료해 줘야 되냐면 신경 치료해 줘야 해요. 그런데 이 친구한테 기왕 운동도 할 거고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는데 지금처럼 치아가 배열돼 있으면 나중에 또 깨질 거다 하고 말씀을 드리고, 이런 데도 지금 이미 측방으로 이렇게 갈린 흔적들이 많고 해서 이 친구는 교정을 결정했어요. 실제로 교합을 정갈하게 만들고서는 똑같은 생활을 해도 훨씬 낫습니다. 이 악무는 습관은 치아를 깰 수 있다, 그리고 그 치아는 더 이상 살아있는 조직이 아닐 수 있다는 점에서 꼭 운동을 하면서 늘 생각해서 치아를 안 깨지게 하면 제일 좋겠지만 뭔가 이상이 있다 그럴 땐 최대한 빨리 치과에 오셔야 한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뿌리까지 깨졌을 경우에도 조금 살릴 수 있는 경우가 교정적으로 그 뿌리를 조금 꺼내면 돼요. 의도적 정출해서 위에를 잘 수복해서 그렇게 쓰는 것 한 가지 가능하고요. 수직 파절이라는 게 있어요. 그냥 가로를 푹 쪼개지는, 빼야 돼요. 어떡해요. 임플란트를 하거나 아니면 주변 치아랑 다리 걸어서 브릿지를 하거나 그렇게 방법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를 악물고 운동하는 친구들 중에 여기 턱 아파요 하시는 분들 있어요. 누구나 양쪽 턱은 대칭이 아니에요. 아 벌리고 앙 다물 때 똑같은 힘을 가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 관절와라고 부르는 그 시소작용을 하는 곳에서 서로서로 디스크가 갈려요.
관절을 살짝 띄워놓는 splint라는 거 있어요. splint가 좀 번거로우면 운동선수들이 많이 쓰시는 마우스피스도 이 관절을 살짝 열어놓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치아와 턱이 괜찮을까 하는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는 친구들이 또 있었으면 좋겠어요. 뭔가 이상한데 하고 이 영상을 찾아보셨다면 꼭 치과에 한번 내원하는 계기가 되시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유익한 주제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